강원 원주와 충북 충주 권역의 유일한 신생아 중환자실. 전국에서 중증도 높은 환자들이 밀려듭니다.
경상도, 상주, 영주, 안동 뭐 이런 데서도 오고, 경기도에서는 여주, 이천, 그다음에 강원도에서는 뭐 전역에서 다 오는데 음.
태어난 순간부터 수차례 삶의 고비를 넘은 아이들, 이곳에서 치료 끝에 건강을 되찾습니다.
네 번이나 기흉이 생겼고 음. 그런 아이인데 치료가 잘 돼서 다행히 여기까지 와서 이번 주 안으로 퇴원을 지금 계획하고 있는 아이입니다.
한 해 삼백육십여 명의 신생아들이 거쳐가지만 중환자실을 지키는 의료진은 전문의 세 명과 서른다섯 명의 간호사들. 턱없이 부족한 인력에 휴가조차 편히 갈 수 없습니다.
큰맘 먹고 삼 년 만에 처음으로 갔었던 거거든요. 그때 휴가를 남해로 갔었었는데 제가 휴가 간 첫날 어, 새쌍둥이 중에 한 명이 하늘나라로 갔어요. 네. 근데 저는 그때 그런 생각을 했죠. 아, 내가 여-, 그때 여기 있었으면 이 친구는 살았을 수도 있겠구나.
구월 사직 전공의 한 명이 복귀해 숨통이 조금 트였지만 새로 모집한 전공의는 없습니다.
이수가 출생을 해서 치료를 어느 정도 생각보다 많이 힘들거든요. 먹고 살려면 너무 많은 환자들을 몸을 갈아 넣으면서 봐야 돼요. 그게 이제 수가랑 연관되는 거잖아요. 아기들이 안 좋게 됐을 때 그런 본인도 힘들어요. 안 하는 게 너무 이해가 가요.
소아청소년과 기피 현상에 의사들의 수도권 쏠림까지 더해져 지역 소아의료 현장은 한계 상황까지 무너졌습니다.
근데 저희 같은 이런, 어, 지방의 센터들이 없게 되면 결국에는 수도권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시간이 연장이 될 수밖에 없는 거고, 그 시간 일 분 일 분마다의 그런 리스크들이 엄청나게 증가를 하거든요. 잘 펴져야지 처음에 우리가 이제 순환이 잘, 그러니까 혈액 죽기 전에 아, 그냥 이번 생 잘 살았다.
그럼에도 누군가는 해야 하는 일.
이게 제 인생 그냥 목표거든요. 그러려면은 이 직업만 한 게 없을 것 같아요. 애기들 보는 것도 좋고, 네. 그래서 또 할 거예요. 그런 아이들이랑
보람으로 버티는 현장의 의료진들은 아이들에게도 꼭 버텨달라고 당부했습니다.
그럼 이 친구는 이제 이 병원에서 분만하고 근데 지금 다행히 중증도가 많이 큰 아이인
그렇죠. 아이들이 제 목소리를 들을 수 있다면 너네는 다 장애를 갖지 않고 충분히 잘 태어날 수 있으니 제발 희망을 갖고, 어, 의지를 가져달라, 이런 말을 해주고 싶어요.